전남.
남자 삼십팔 명, 여자 삼십구 명, 각 두 명씩.
저쪽이 다음에.
자, 전남에는 각각 두 명씩인데 이번에는 일 순위, 일 순위씩 이렇게 뽑을 거예요.
여기 적어놨어요. 개수 한번 확인해 주시죠.
일 순위, 일 순위,
삼십팔.
예, 담아야 돼.
이 순위, 이 순위, 네, 삼 순위, 삼 순위 이렇게.
예, 예. 그렇게 이게 맞겠네.
자, 개수 확인이 되셨으면 말씀해 주시고요.
아니, 쓰, 쓰는 것처럼 바로.
지금 선관위원장님이 어, 명수가 정확한지 확인하고 계십니다.
서른여덟?
자, 남성은 맞습니다. 서른여덟.
까불렀습니다.
네.
네, 여자도 서른아홉 맞습니다.
여성은 서른아홉 맞습니다.
예.
정확하게 확인되셨고요.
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일 순위, 일 순위 뽑을 거예요. 이 순위, 이 순위 뽑고 삼 순위, 삼 순위. 자, 그러면 일 순위 두 분. 자, 여성 일 순위 두 분 뽑겠습니다. 먼저 어느 분이?
일 순위 두 명.
네.
자, 얼른 순서대로 빨리.
저기 보이시는 분들 뽑으세요.
예. 예. 아니, 예, 아무 예.
자, 여성입니다.
이, 이쪽
여성.
그쪽 거 여자.
예.
여성이, 아, 네.
여성.
일 순위 두 명을 같이 뽑아야 되나요?
아니, 아니야.
아유,
일단 예,
하나만
네.
한 명씩 한 명씩.
하나만.
불러주십시오.
배지수님.
배지수님. 배지수님.
네.
네. 일 순위 배지수님. 이번에 또 일 순위
송성희님.
송성희님. 축하드립니다. 송성희님. 자, 이 순위 이번에 이 순위 여성 이 순위 두 분 뽑겠습니다. 자, 어느 분?
형님이
자, 얼른 뽑으세요.
사진 찍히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너무
빨리 빨리 와.
얼굴이 빨갛네요.
아.
네. 얼굴이 왜 빨갛죠?
네, 너무 저 긴장하셔가지고 너무 긴장하셨어요.
주치.
김선희.
너무
주치 추첨.
네?
김선희.
김선희.
김선희님.
맞습니다.
자, 이순위, 김선희, 또 이순위, 이순위 뽑겠습니다.
이순이
저기 김 의원님도 한번 뽑, 뽑으시죠, 뭐. 회원님도.
아, 저 아까 뽑았.
예. 이순이
이번에 어 여긴가?
자, 이순위.
아니, 원칙적으로 이게 만든 사람은 뽑지 않는 걸로 다
어디죠?
아, 그래요? 그, 그러니까 저기.
했으니까. 예.
나 아까 뽑았.
이, 이게 이게 이건가요?
네.
요, 지금 여기 맞나?
귀여우시네.
이순 이순이 예.
크게 불러. 네.
박경숙님 예, 박경숙님
박경숙님,
숙.
예. 박경숙 박경숙님 예.
박경숙님,
제대로
이순위, 김선희, 박경숙님. 자, 삼순위. 자, 마지막 삼순위.
정비취님.
정비취님,
와, 이름이
정비취님, 삼 순위 정비취님. 네, 네, 여성 마지막 삼 순위.
위에 보면 되죠? 김연희님.
김연희,
김연희.
연희?
연희.
김연희님,
연. 네.
김연희님. 자, 여성 일 순위 배지순님, 일 순위 송성희님, 이 순위 김선희님, 이 순위 박경숙님, 삼 순위 정비취님, 삼 순위 김연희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남성, 남성 마찬가지로 일 순위 두 분, 이 순위 두 분, 삼 순위 두 분 뽑겠습니다. 어느 분이? 네, 빠른 속도로. 자, 일 순위
오, 설승태님.
설승태님 축하드립니다. 설승태님. 자, 또 일 순위, 남성 일 순위
최영진님.
최영진님, 최영진님 축하드립니다. 일 순위 설승태님, 일 순위 최영진님 두 분. 자, 이 순위, 이 순위 뽑겠습니다.
구석에 있는 걸로.
자, 남자 이 순위 이종관님,
이종관님, 예, 이종관님,
정관.
이종관님 축하드립니다. 또 남성 이 순위 한 번만 더, 네, 한 번만 더 하시죠. 자, 이 순위
이수보님, 예, 이수보,
이수곤, 보, 보,
이수보.
오.
이수보님, 예, 축하드립니다.
이수, 보, 보, 보님, 이수보님,
예, 이수보, 보,
보, 보, 보, 보. 비읍, 비읍.
보, 보, 보.
보, 보,
보물할 때 보자,
보물할 때 보.
죄송합니다.
보물할 때 보자.
예, 이수보님.
예, 보물할 때 보자.
오케이. 네, 이순위 이종관님, 이순위 이수보님, 삼순위 또.
예,
검은두님이.
네.
아, 네.
네. 자, 삼순위 전남입니다, 지금.
백동선님, 백동선님.
백동선님.
한 분 더 하면 되죠?
네네.
자, 삼순위 백동선님. 마지막 삼순위
배봉현님.
배봉현님. 배봉현님. 자, 전남 남성은 일 순위 설승태님, 일 순위 최영진님, 이 순위 이종관님, 이 순위 이수보님, 삼 순위 백동선님, 삼 순위 배봉현님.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